아니, 이 정도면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면 누가 숨겨놓은 거야, 이거.
와, 헤어 에센스까지 챙겨온.
아, 뭔가 근데 약간 계속 빌리기 미안할 것 같아가지고. 귀찮긴 했는데. 그 종민이 형 진짜 보인다. 아,
그런 것 같아. 아니면 이게 동민 같아.
그냥 근데 아, 디자인이 중요한 거잖아. 동기 맛이, 그래.
디자인?
맛이 맛이 중요하지.
어, 맛이 다른 거니까.
어.
알잖아. 무슨 느낌인지.
응?
일, 이,
공, 오, 삼, 삼.
이거 어디야, 도넛? 올드페리 도넛. 아, 이 건물이 아니라 이거였구나. 나 반대편 건물인 줄 알았네.
아, 진짜 이거 사고 싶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좀 잘 어울린다.
야, 이런 버튼 색깔 너무 이쁘다. 이런 거 진짜 앤티크하기 좋은데?
오늘 룩이랑 좀 잘 어울리세요.
아, 정말요?
네.
그런 말 맨날 하시는 것 같은데 고마워요.
좀 프로네요? 프로시네요? 이거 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부메랑.
아.
아, 베인 샘플도 세 개. 그치, 그치. 좋아, 좋아.
예쁘게네?
나 한번 봐봐. 아니, 아니, 뒤에 한번 봐봐. 귀여워. 그리고 다시 앞에 봐. 어? 저장 공간이 없대.
근데도 못 먹나.
근데 이걸 사 먹는다고?
그니까.
근데 심지어 품절이야.
이거, 이거 반, 반죽하고 남은 거 아니야?
심지어 품절이야.
먹방에 진심이구나.
Oh my god, waiting 너무 많은데.
아, 진짜 제주도 분위기다. 응.
우와.
대박이다. 와, 대박. 어머, 미안, 미안, 미안. 다 마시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아, 메뉴가 좀 많을 줄 알고 받았는데 전혀 안 많네.
또 이제 제일
어떡하지?
서운하다. 왜 네 명은 안 돼?
지금 오리배 안 타서 기쁨.
왜 네 명은 못 타?
뒤에 앉을 거라고 방금 들었어. 그래서.
아, 그 배달존 있거든?
응. 응, 그걸 적어야 되는데. 성대 주소를 걸어봐.
아, 저기 배달존 있네.
혼자 왜 이렇게 잘 잡어?
어, 대박이다.
어, 약간 효자스럽네. 마음에 든다.
우와. 오, 쌍추.
헐.
왜?
아, 이게 그렇게 하래.
아.
근데 이게 너무 작지 않나?
아, 네. 아, 웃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단촐하지만
이거 돼지 삐켜고 문 닫아놓을까, 아니면?
근데 좀 추워.
맛있겠다.
진짜 지치지 않는 위장이다.
마셔볼까? 음. 아. 음. 맛있다. 먹어봐라.
음, 맛있다.
괜찮아, 네가 없는 나도 괜찮아. 가끔씩 생각나는 날도.
아니, 내 주문하는 거 찍어줬어야지. 서울 사람처럼 주문했다.
전혀 아니었는데. 또대갈비 막 이러는데. 비벼볼까? 아, 아. 룸스프레이인가? 어, 아, 다리에 왜 뿌렸지? 무슨 색에 어울리고? 무슨 색에 어울리는지 좀 알려주실래요?
쇼핑의 진심.
와, 왜 이렇게 맛있다.
저 다리 어쩔 거예요? 강제 스쿼트다.
언니 진짜 잘 찍는다. 배워야겠다.
<laughs> 귀여워.
근데 니가 티라미수 나 티라미수
네가 먹었던 맛 그대로
네, 또 추가 주문하실 거면 웨이팅 또 해주셔야 되세요.
네네.
쩝쩝박사, 먹척박사 이런 거.
오늘 약간 먹방 투어야? 오늘 먹방 투어네.
아니, 왜 우리 계속 먹방 투어였지 않나?
엄청 많이 먹었음.
아, 맞아.
맛있는 것만 먹었다, 야.
그러니까 오늘 맛집 맛집 촬영.
안녕, 나 간다. 안녕. <laughs>
Soon be arriving at Masan Station, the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